하죠. 효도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
효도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
일찍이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그런 말을 했어요. 이제 인류의 문화 문명이 발달하게 되면은 노인들이 굉장히 무시와 또 소외와 홀대 속에서 살아가는 외로움을 느끼는 시대가 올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 시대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말씀이 있어요. 마르틴 루터가 자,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듯이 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대리자로 부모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다. 그래서 요즘 시대는 자, 부모 시대, 소외 시대일 뿐만 아니라 자, 노인을 좀 학대하는 그런 위기 속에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 중에는 기독교를 얘기할 때에 어른도 모르고 조상도 모르는 종교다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기독교가 조상도 모르고 효도를 모르는 종교입니까? 그럼 예수님이 가족도 형제도 조상도 무시하고 살았습니까? 불효자였나요? 그렇지가 않죠. 오늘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가장 이 효도를 다른 종교에 볼 수 없는 아주 강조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어요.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을 보면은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 지금 매달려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손과 발에는 대못이 박혀가지고 막 몸의 체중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이게 살점이 찢어지는 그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을 써서 피가 터져 나오게 되고, 그리고 혈액이 솟구쳐서 압박을 하고 응고되어서 아주 말할 수 없는 고통, 목마른 아주 이 타오르는 아픔 속에서 지금 예수님은 누구를 바라보고 계시냐면은 어머니를 지금 바라보고 계세요. 자, 어머니를 바라보면서 지금 이 극한 고통이 오면 사람이 다 아무것도 생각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저 그냥 막 고통스럽고 짜증만 날 텐데, 오늘 그 고통 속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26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26절에 자, 시작. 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하시고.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여자여 보소서 그래요. 제가 성경을 처음 읽을 때는 이 뜻을 몰라가지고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무례한 말씀을 하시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헬라어 원문을 보니까 여자여라는 단어가 기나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자에게 가장 존경하고 존칭하는 언어였습니다. 존칭으로 쓰여진 거죠. 그러니까 로마의 유명한 안토니우스 황제가 애굽의 여왕 클레오파트라를 만났을 때에 기나이, 여자여, 여자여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가장 존경스러운 말로. 그리고 보소서 아들이니다 그러는데, 여기서 아들이니다 이것은 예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지금 앞에 누가 있냐면 제자 중에서 사도 요한이 있어요. 그 사도 요한을 바라보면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죠. 요한아, 내가 지금은 죽지만 그러나 이제부터는 너가 우리 어머니를 평생 잘 돌봐줘야 된다는 그러한 말씀이죠. 자, 예수님은 여기서 어머니, 메테르라고 하는 어머니라는 표현 대신에 왜 기나이라는 표현을 하셨느냐? 이것은 어머니를 진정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자신의 죽음을 바라보고 그 어머니가 얼마나 안타까워하세요. 육신의 어머니가 지금 아들이 막 십자가에 못 박혀서 고통을 당하고 죽어갈 때에 그 예언한 대로 칼로 찌름 같은 이 고통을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픔을 반감시켜 드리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면서 어머니를 생각을 변화시켜서 어머니의 이 고통을 낮추게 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여자여라고 부른 그 호칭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느냐? 여자여라는 표현이 성경에 두 번 나와요. 언제 처음에 나오냐 하면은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가나 혼인잔 집에서 문제가 생겼죠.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럴 때에 어머니가 예수님께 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그랬더니 여자여 무슨 나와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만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공생애 마치면서 운명 직전에 여자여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을 보면은, 자, 하나님의 아들로서 내가 사역을 시작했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제 사역을 마치고 계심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의 그 찢어질 듯 고통스러운 아픔을 조금이라도 이제 반감시켜서 낮춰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지금 내가 육신의 아들로 고난을 받아 죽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내가 죽어서 온 인류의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지금 죽어가고 있으니 너무 슬퍼하지만 너무 아파하지 마세요. 자, 이것을 보면은 자, 예수님은 자신의 고통스러운 이 죽음 가운데서도 나의 죽음을 바라보고 계시는 어머니의 마음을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효도는 뭐예요? 어머니의 마음을 아는 효도라는 거죠. 자, 진정한 효도는 뭐예요? 부모의 마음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막 효도를 한다 그러면서 자기 방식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고집대로 막 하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그건 효도가 아니죠. 부모의 마음을 알고 하는 게 효도예요. 얼마나 우리가 부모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까? 자, 부모가 무엇으로 인해서 주름살이 생기는지, 왜 밤잠을 못 자고 고민하는지, 왜 우울해하는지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자, 부모의 마음을 몰라줄 때에 그 마음이 제일 아프지요. 그것을 다윗이 느꼈어요. 다윗의 아들 중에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습니다. 잘 생겼어요. 아주 멋있는 아들이. 그런데 이 아들이 아주 삐딱해져 버렸습니다. 나중에는 반란을 일으켜요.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아버지를 죽이고 자기가 왕권을 차지하려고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밤중에 맨발로 울면서 시내가를 건너고 강을 건너고 도망을 치면서 어려움을 당했어요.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았는데 나중에는 전쟁터에서 죽어버렸잖아요. 자, 죽었다는 소식을 다윗이 듣고 나서 하는 말씀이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물루에서 우는지라 그랬습니다. 압살롬아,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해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압살롬아, 압살롬아 하면서 아주 통곡을 하십니다. 그렇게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괴롭히고 도망다니고 힘들게 살았는데 막상 아들이 죽었다고 그러니까 통곡을 하고 울어요. 이게 부모의 마음이죠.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나를 도리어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래요. 자식이 몹쓸병에 걸려 죽어가면은 부모가 어떤 생각을 갖습니까? 차라리 내가 대신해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자녀들이 자꾸 집에 오면은 귀찮다고 다시 오지 말라고 그러는데 또 하루만 안 봐도 또 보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아, 전화 10통, 20통 해도 이제 그만해라 그러는데 또 그 다음 날이 되면 전화통에 언제 전화하나 하고 기다려요. 그래서 진정한 효도는 뭐냐? 부모의 마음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어느 나이 드신 어머니가 맨날 사람들에게, 동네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대접만 받다 보니까 너무 미안해요. 아이고, 나도 대접을 한번 해야 되는데. 그 생각을 하다가 아들에게 얘기했습니다. 야, 내가 동네 어르신들한테 너무 대접만 받았는데 나도 대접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랬더니 예, 집사람한테 얘기하면 돈 주실 거예요. 줄 거예요. 예, 받아가지고 대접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며느리한테 얘기를 했더니 4만 원을 줍니다. 4만 원을 가지고는 도저히 대접이 안 돼요. 그래, 그 다음날 좀 더 달라 그랬더니 또 3만 원을 줘요. 그걸로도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틀 후에 또 달라 그랬더니 4만 원을 줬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거실에 가계부가 열려 있어서 이렇게 봤더니 어우, 깜짝 놀랐어요. 거기다 뭐라고 써 있냐면은 왼수 9월 20일 4만 원, 왼수 9월 15일 3만 원, 왼수 이틀 후에 또 4만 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아주 기절할 뻔했다고 그랬어요. 물론 예수님이 집안 식구가 왼수라 그러긴 했는데 어떤 할머니도 할아버지가 어떠세요? 그래요. 아이고, 왼수지 그래요. 우리 집안에 왼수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27절을 보세요. 27절에 우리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보라 내 어머니라. 어머니를 친어머니처럼 모셔야 된다는 것을 부탁을 합니다. 요한에게 지금 어머니를 모시고 네가 잘 지내야 된다 그래. 자, 예수님이 왜 요한에게 부탁하셨느냐? 아니, 육신의 동생들도 있어요. 있는데 왜 요한에게 부탁했느냐? 다른 제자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요한만큼 오래 살 사람이 없어요. 다 순교하기 때문에. 그걸 아시기 때문에 요한에게 부탁을 하신 것이고, 또 하나는 육신의 동생들이 있지만 온전한 신앙을 가진 자만이 효도를 할 수 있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육신의 동생들에게 부탁한 것이 아니고 요한에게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에게 부탁을 하면서 보라 내 여자니라, 보라 내 어머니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는 기나이가 아니고 메테르, 여자여라고 이 호칭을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요한아, 비록 내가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지금 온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내 곁에 있는 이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어떻게 오늘 이 자리에 내가 올 수 있게 만들어주신 분이 어머니라는 거예요. 그 처음에 태어날 때 보세요. 처녀가 잉태하면은 율법에 돌에 맞아 죽을 위기가 오잖아요. 그걸 다 이기고 수모를 이기고 조롱을 당하고 해산의 수고를 통해서 나를 키워주신 분이다. 나를 위해서 슬픔과 고통을 이기고 이제 내가 이 구원의 사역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신 분이 내 어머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어머니를 위해서 네가 일생을, 남은 생애를 네가 책임을 져서 잘 효도해달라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부모가 배우지 못하였다고 할지라도 훌륭한 가문을 물려주지 못해도 재산이 없어서 우리가 가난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오점이 있다 할지라도 나를 낳아주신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하고 존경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지금 이 십자가의 큰 고통 속에서 어머니를 기억하시고 어머니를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부탁하심으로 육신의 아들로서 효도를 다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효도를 이 고통 중에 극한 고난 중에서 한 효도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효도는 그 어려움 속에서 말할 수 없는 타는 목마름과 지금 죽어가면서 이 고통 속에서 마지막에 이 효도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자, 우리가 부모를 돌보지 못하고 효도하는 뭐 이유들이 대부분 많이 있죠. 아이고, 너무 바빴어요. 내가 경제적으로 힘들었어요. 자녀들 키우느라고 힘들었어요. 몸이 아팠어요. 그래요. 물론 몸이 아프면 우리가 손가락 하나 움직이기도 싫고 누가 말만 하면 짜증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은 아, 예수님은 극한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이렇게 효도를 하셨구나. 우리가 이걸 보면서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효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효도하는 집안에 또 효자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부모님을 잘 섬겨야 된다. 내일로 미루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왜? 효도는 살아 계실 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좀 효도하려 그러면은 언젠가 떠나버리시잖아요. 그래서 정철이라고 하는 시인이 어버이 살아계실 때 섬기기란 다하여라 그래요.
지나간 후면 애달다 의하리. 그래서 효도는 철학도 아니고 사상도 아니고 땅 위에 주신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베스트셀러 중에서 살아있는 동안에 꼭 해야 될 49가지에 대한 그 책이 있어요. 거기 보면은 일본의 아주 일류 유명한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이제 회사에 가서 이제 입사 면접 시험을 보는데 사장님이 물어봐요. 어머니를 평생 목욕을 한번 시켜드린 적이 있습니까? 부모님을 그렇게 한번 섬겨본 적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 졸업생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없어요. 정직하게 예, 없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어머니 등을 긁어드린 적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예, 초등학교 때 등을 긁어주면은 용돈을 주어서 긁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내일 다시 오십시오. 그래요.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머니를 잘 씻겨드리고 한번 오십시오. 그렇게 할 수 있겠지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갔습니다. 그 집안이 보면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도쿄 그 유명한 대학교에 들어갔는데 날품을 팔아가지고 학비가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한 번도 힘들다는 소리 안 하고 그 아들 뒷바라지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아직 집에 안 들어오셔서 들어오시면은 아마 발이 아마 제일 힘들고 발에 때가 묻고 더러워졌을 것이다. 그래서 발을 씻겨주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들어오셨어요. 어머니, 오늘은 제가 발을 좀 씻겨드릴게요. 그랬더니 아이, 갑자기 왜 발은 왜 발? 아니야, 그냥 내가 씻을게. 한사코 거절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유를 얘기했어요. 내가 오늘 유명한 회사에 가서 면접을 봤는데 사장님이 꼭 씻겨드리고 와야 된다고 그랬어요. 아, 그랬더니 금방 태도를 바꾸어서 마루턱에 걸터 앉아서 대야에 발을 얹었습니다. 근데 발을 보는 순간에 나무 토막 같아요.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고 힘이 드셨는지, 그리고 손을 넣고 이렇게 씻으려고 그러는데 꼭 세멘트 바닥 잡은 것 같이 그렇게 다 굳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너무 고생 많았어요. 야, 고생은 무슨 고생이냐. 제가 이제 아유, 어머니 잘 모실게요. 이제 그 고된 일 그만하세요. 제가 어머니 돌봐드릴게요. 그러면서 그 씻으면서 말이죠. 얼마나 이 마음이 아픈지 막 통곡이 나와가지고 막 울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회사에 가서 사장님에게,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정말 이렇게 고생한 줄 제가 어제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 홀로 계신 어머니인데 제가 잘 모셔야 되겠어요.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것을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아마도 사장님을 만나지 못했으면 제가 평생 어머니 발도 만져보지 못하고 한 번도 씻겨드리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미소를 지으면서 빨리 인사부에 가서 입사 수속을 밟으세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 아주 좋은 일꾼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어머니는 바로 다른 이름이 뭐예요? 사랑이고 희생이죠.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자녀들은 자, 이런 어머니의 사랑을 우리가 받고 살았습니다. 예, 수고한 어머니, 아버지를 우리가 공경을 해야 되는데 때로는 우리가 너무 무관심할 때가 참 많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아무리 많이 배우고 잘나고 똑똑하고 학식이 많고 박사학위를 몇 개 가지고 있어도 우리가 부모의 힘으로 자랐잖아요. 어릴 때는 어머니 입에 넣어서 잘 먹기 좋도록 씹어서 음식을 먹여주고 우리가 뒤뚱거리며 걷지 못할 때에 부모의 손을 잡고 우리가 걸었어요. 아무리 잘나고 똑똑해도 그렇게 자란 우리 자녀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를 낳아주신 것만 해도 우리는 평생 감사하고 감사해도 부족하다는 거예요. 존경을 하되 끝까지 존경해야 되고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해야 되고 우리 육신이 병들고 힘들 때는 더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잘 보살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자, 주님이 십자가에 보여주신 그 효도를 결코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시면서 자신을 애처롭게 바라보는 그 어머니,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사도 요한에게 야, 내 어머니라 네가 평생 남은 생애를 잘 돌봐줘야 된다. 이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십자가의 모진 고통 속에서도 끝까지 효도를 다했다는 거예요. 오늘날 문제가 뭡니까? 무관심이죠. 무관심 때문에 많은 노인들이 먹는 거 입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이 홀로, 이 고독함 속에서 외로움이 이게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많은 노인들이 이 무관심 속에서 죽어갑니다. 왜? 연세가 드시면 자꾸 약해지잖아요. 힘이 없어요. 그래서 갑자기 세상을 떠나는 경우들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부모 공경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출애굽기 20장에도 말씀하셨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네가 장수하리라는 이 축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부모를 잘 공경하고 또 우리 후손들이 부모를 잘 공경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가르쳐야 돼요. 왜? 그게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이니까. 오늘날 세상 풍조는 부모를 무시하고 가장 스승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세대가 되어버렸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가정을 설계하시고 우리 가족을 주시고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축복 속에 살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 되시기를 축원합니다.